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아블로4 오션입니다. 지금 시즌 1 패치 이후로 굉장히 직업별로 다양한 이야기들이 커뮤니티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22만 구독자를 보유한 렉스가 지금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선보이고 있는 시즌 1 랭킹 summary를 지금 바로 여러분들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카테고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Leveling, 스피드, endgame, survivability, 캐주얼, 그리고 overall입니다. 그럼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제일 처음 leveling부터 여러분들께 랭킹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빨간색은 기존의 시즌 1 전에 pre-season rank와 어떻게 rank가 바뀌었는지를 어느 정도 여러분께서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leveling은 원소술사 1등, 도적 2등, 네크로 3등, 드루이드 4등, 야만용사 5등 순이었습니다. 바로 이어서 스피드 카테고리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의 1위 도적, 원소술사 2등, 드루이드 3등, 야만용사 4등, 그리고 강령술사 5등입니다. Endgame입니다. 드루이드 1등, 네크로 2등, 로그 3등, 원소술사 4등, 야만용사 5등입니다. 생존력입니다. 드루이드 1등, 야만용사 2등, 강령술사 3등, 도적 4등, 원소술사 5등 순이었습니다. 바로 이어서 casuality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Casuality란 얼만큼 유저분들이 하드코어하게 플레이하지 않고 light하게 플레이하는 유저들을 대상으로 가장 좋은 캐릭터 직업입니다. 도적 1등, 원소술사 2등, 강령술사 3등, 드루이드 4등, 야만용사 5등 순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overall 전체 순위를 한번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적 1등, 드루이드 2등, 강령술사, 원소술사 공동 3등, 그리고 야만용사 꼴찌였습니다. 전반적으로 굉장히 안타깝게 느껴지는 부분은 pre-season에서 정말 최고의 퍼포먼스를 자랑하던 야만용사가 정말 어마어마한 패치들과 함께 수많은 패치들과 함께 정말 최악의 캐릭터로 변질됐다는 안타까운 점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 대한민국 우리 디아블로4 팬 여러분들께서는 이 시즌 1 랭킹 summary 어느 정도 납득하시나요? 댓글, 좋아요 많이 남겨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시즌 1 여러분들 이제 곧이십니다. 새벽 2시 저와 함께 달리실 준비 되셨나요? 그럼 곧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